오늘 24년도 들어서 가장 추운 겨울입니다. 영하 11도를 가리켰는데요. 전기차를 갖고 출근을 해야 되는데 영하 11도에서 과연 얼마나 잘 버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최저기온은 영하 13도입니다. 추위에 유의하세요.
지금 온도는 영하 10도, 그리고 배터리는 60%, 주행 가능 거리는 291km 남았습니다. 추우니까 이제 열선을 켤 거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도 켤 거고. 자, 60% 남았는데 우선 히터를 켜보면 이게 확 줄어들 텐데 지금 영하 10도이기 때문에 막 굉장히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27도로 1단을 켰을 때 208km, 291km에서 208km로 확 줄었고요. 자, 2단 199km, 3단 191km, 4단. 네, 3단, 4단은 차이가 없네요. 저는 1단으로 주로 운행을 하고 있고요. 전기차는 여기 온도는 27도가 최고입니다. 그리고 바람을 아래쪽으로 해서 따뜻한 바람 위로 올라오도록 그렇게 설정을 하고 운행하는데, 아무튼 겨울에는 운행을 할수록, 아니지, 겨울에는 기온이 떨어질수록 거의 100km 가까이 주행 가능 거리가 뚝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끝.